ISTJ와 급속도로 친해지는 방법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급하게 다가갈수록 ISTJ는 더 경계하고 멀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ISTJ와 친해지려면 서서히 다가가서 대화를 한두 마디씩 늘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대화할 내용이 없다면 ISTJ가 좋아할 만한 관심사에 대해 질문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수험생이라면 같이 공부하는 과목 중 모르는 걸 물어보면 됩니다. 같은 회사 직원이면 회사 일정이나 사내 프로그램에 대해 궁금한 걸 물어보면 됩니다. 사소한 소재로 시작해서 조금씩 대화의 범위를 넓혀나가면 됩니다. 단, 처음부터 너무 많은 걸 바라지 말고 한 걸음씩 움직여야 합니다.
어색한 상황에서 ISTJ는 상대에게 살갑게 대하지 않습니다. 초면에 말 놓는 경우는 거의 없으며 상대와 친해지면서 한꺼풀씩 경계심을 해제합니다.
이때 무뚝뚝한 ISTJ 옆에서 같이 돌부처가 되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다가가되 접근하는 명분이 있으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대면대면한 ISTJ에게 다가가서
학급 공지사항이나 과제물에 대해 물어보면 답변할 것입니다.
이때 사소한 대답이어도 감사의 표시로 사탕, 젤리 등 가벼운 간식을 주면 좋아할 것입니다.
ISTJ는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라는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무뚝뚝한 ISTJ의 눈에 드는 방법이 있을까요?
ISTJ가 짝사랑할 때 상대의 마음을 체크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ISTJ는 섣불리 행동하지 않습니다.
최대한 혼자 탐색 가능한 상대의 정보를 수집합니다. 아무리 탐색해도 잘 안 나오면 서서히 접근합니다. 처음에는 자신과 잘 맞는 취향을 체크하고 자신과 잘 안 맞는 부분들도 파악합니다.
상대가 싫어하는 것들을 필터링하고.
원활한 대화를 유도하는 방향을 설정합니다. 사전 작업을 통해 호의적인 대답을 들을 확률을 높입니다.
그럼 준비된 ISTJ는 어떻게 상대의 마음을 떠볼까요?
Hey ChatGPT, ISTJ와 친하게 지내는 방법 알려줘. 네, 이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5가지 모두 다 공감되는 내용이었고요. 구조와 일상에 대한 요구를 존중하라고 나오는데 이게 조금 말이 모호하죠. 좀 더 읽어볼게요. ISTJ는 삶의 질서와 예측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삶의 질서라는 단어에서 좀 더 비중을 둘 수 있겠죠. 그들은 일관성과 신뢰성을 높게 평가함으로 시간을 잘 지키고 상호작용할 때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한다. 그러니까 시간이랑 약속을 잘 지킨다. 두 개만 해도 ISTJ와 잘 지낼 수 있다고 가장 첫 번째 말씀을 했습니다. 챗GPT님께서. 그리고 두 번째, 직접적이고 간결하게 명확한 의사소통을 선호하고 모호함이나 잡담을 싫어합니다. 모호한 거 싫어하고 too much talking 싫어한다는 얘기죠. 그들과 대화할 때 직접적이고 요점을 바로 전달하십시오. 그러니까 두괄식 구성이 있고 미괄식 구성이 있는데 ISTJ는 두괄식 구성을 매우 선호하는 편입니다. 세 번째, 적극적이고 주의 깊게 경청. ISTJ는 경청 능력을 중시하죠. 다 들어놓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신의 관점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합니다. 이건 뭐 누구나 그런 것 같죠. 또 우려사항에 주의를 기울이고, 그러니까 잇티제가 피드백을 해줬을 때 그거를 수용을 해주는가, 수용을 안 해주면 사실상 피드백을 해줄 필요를 없다 끼고 더 이상 안 해주거든요. 피드백을 남겼을 때 그거에 대해서 수긍하고 고치려는 자세를 보인다면 ISTJ가 좀 더 좋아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구체적인 증거 제공. 그쵸? 증거가 없이 논리를 얘기했다간 ISTJ한테 팩폭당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아이디어나 대안, 결백을 입증할 때 항상 논리적인 증거들이 있어야 ISTJ로부터 의심을 피할 수 있고 신뢰를 얻을 수 있고 더 친해질 수 있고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지나치게 감정적이지 않도록 하십시오. ISTJ니까 F라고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내성적인 경향이 있고 감정이나 감상적 표현, 추상적 표현에 불만이 많다는 얘기죠. 사실적인 상호작용을 유지하십시오. 너랑 나랑 지금 어떤 사이인지 명확하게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아니면은 되게 모호한 관계가 돼서 유사연애로 흘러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에 전통과 질서를 중시하는 책임감 있고 신뢰할 수 있는 개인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제가 뭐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ISTJ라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신뢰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평가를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인내심과 이해심으로 ISTJ와 긍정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신뢰감이 쌓여야 ISTJ와 더 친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마무리하면서 챗GPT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챗GPT와 대화하는 컨텐츠를 하면서 그동안 제가 컨텐츠 만들어왔던 것을 섞으면서 좀 컨텐츠를 재조립하는 과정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ISTJ와 썸 타고 있다는 걸 인지하면
ISTJ도 연애 의지를 보이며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에 잘 안 가는 불금 맛집 방문하기, 맛집에 방문해 한 번도 안 먹어본 음식 먹기.
커플들이 갈 법한 hot place 놀러가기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ISTJ만의 인간관계 선을 ISTJ가 부담을 갖지 않게 조금씩 넘으면서 접근해봅시다.
인간관계 선을 조금씩 넘는 예시는 어떤 게 있을까요?
ISTJ와 데이트할 때 똑같은 패턴대로 움직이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물론 ISTJ 입장에서는 편할 수 있지만 이게 잘못 굳어지면 데이트가 단조롭다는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맛집, 카페 이런 곳은 기본적으로 챙기지만 중간중간 ISTJ가 잘 알지 못하는 새로운 곳들을 탐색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곳들에 대해 미리 떡밥을 뿌려놓으면 ISTJ가 받아줄 수 있습니다. 갑자기 한 번도 안 가본 곳에 가자고 하면 당황할 수 있지만 미리 안내를 받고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아본다면 마음이 놓일 것입니다. 그렇게 ISTJ에게 데이트 장소도 사전 예고를 한다면 정말 취향에 안 맞는 장소가 아니라면 대부분 승낙할 것입니다.
1번. 혼자 있는 시간을 허용하기. ISTJ는 내성적인 경향이 있으며 재충전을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 스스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을 주는 것은 그들에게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2번. 실용적인 도움을 제공할 것. ISTJ는 힘든 작업을 진행할 때 실질적인 도움을 주면 감사함을 느낍니다. 집안일, 심부름을 돕겠다고 제안하여 ISTJ의 부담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3번. 노고에 대한 감사 표시. ISTJ는 일반적으로 자신의 성취에 자부심을 느끼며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ISTJ의 노력을 인정하고 그들의 기여에 대해 감사를 표하는 것이 큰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4번. 능동적이고 공감적으로 경청. ISTJ는 가끔씩 많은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때 판단, 방해 없이 자신의 말을 기꺼이 경청하는 사람에게 감사함을 느낍니다. 그들의 관심사를 경청, 공감하면 ISTJ가 지지받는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5번. 안정적이고 예측 가능한 환경을 제공하기. ISTJ는 안정성과 일상을 중요시합니다. 따라서 조용하고 예측 가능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ISTJ에게 위안이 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일상의 갑작스러운 변화를 자제해주세요. ISTJ의 손절 카운트에 의해 손절당했는데
어떻게든 붙잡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연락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ISTJ는 손절 후 빠르게 상대에 대한 기억을 삭제시킵니다. 연락처 차단, SNS 언팔, 관련 자료 삭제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 ISTJ에게 주기적으로 반성하는 내용을 담은 톡을 보냅시다.
아마 ISTJ가 반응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만
꾸준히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면 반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전부 차단당했다면 ISTJ가 알지 못하는 번호로 반성문을 보냅시다.
그러면 ISTJ의 최적화된 반성문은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Onul doshi chung hajushi yasugam sahabnada duk dak. Jeyang san yul tong ha istj yui hon in shingo hashi gilgi one habnada ISTJ world membership a gaib hashi mayan. Secret yang sang. Bon indung fan yang sang. Vlog, ASM ardung. Total negaji benefit yul nu lil suit subnada. Uchuk sandan card lul click hagaib haju se yor.